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seventh of October twenty twenty-five, uh, Monday. Um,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Tesla and 리노공업 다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슬라가 토요일 새벽에 에, 조금 올랐었나요? 음. 네, 그 테슬라가 어찌됐든 음, 최근에 좀 오르고 조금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 태양광 구독 서비스를 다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에스에스하고 연결을 해서 태양광 패널하고 이에스에스 음, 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공급체를 이십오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걸 해서 이제 이게 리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설치를 해주고 매달 월 사용료를 받는 식으로 해서 어, 태양광 구독 서비스를 시작을 다시 했고, 이쪽이 아마 크게 성장할 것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수입차 시장에서 비엠더블유가 삼 년 동안 계속 일 위를 하고 있고, 벤츠하고 테슬라가 치열하게 이 위 다툼을 하고 있는데, 특히 모델 Y가 이번에 출시가 되면서 테슬라가 어, 좀 출하량이 많이 늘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업계 이 위를 치열하게 다투고 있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노공업, 리노공업은 뭐 반도체 후공정에서 테스트 소켓, 그러니까 결국은 어, 점점 반도체가 미세화 고단화되고 에이치비엠 같은 거가 발전할수록 결국 테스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엔비디아도 전수 테스트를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리노공업은 영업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이 분기에도 사십칠 퍼센트 정도의 영업률을 음, 달성을 했는데, 에, 뭐 최근 급등해서 valuation이 살짝 부담일 수는 있겠습니다만 길게 보고 꾸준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날, 다날 구천구백구십 원 목요일날 이 점 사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지금 stable coin 데모를 보이고 그쪽 관련으로 해갖고, 어, 좀, 음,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휴대폰 결제 솔루션 업체죠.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설립이 됐으니까 꽤 오래됐습니다. 한 사십팔 년도 됐고요. 음, 올해 매출은 이천사백사십이억, 영업이익 칠십이억, 영업률 이 점 구오, 영업이익률은 다소 낮습니다. 부채 비율은 백사십 점 오일로 나쁘지는 않고요. 어, 지금 육천사백 원에서 만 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다날도 미래 성장 동력이 큰 만큼, 어, 미래를 좀 보고, 어, 꾸준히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저 제가 다니고 있는 탁구장이 오늘 이제 바닥 공사를 하고 있는데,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그래서 오늘 가서 이제 그걸 좀, 음, 돕고 있는데, 아, 탁구는 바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탁구가 굉장히 재밌는 운동인데, 아, 탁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십시오. 한번 같이 탁구 치시죠.
어, 그리고 영어 표현은 How are you doing today? Not bad yourself. 그 다음에 I'm wondering, do you have time this Sunday? 그 다음에 I'm working on it. 이 표현이 있었죠. 어, 열심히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가 하루 종일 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요. 어, 편안한 추석 연휴 보내고 계시는지, 그 다음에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영어 가입 필요하신 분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